백세관리클럽의 라니마우스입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백세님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코스트코에 왔는데요. 1월달 정기 세일이 시작되기도 했고 clearance 아이템도 있고 신제품 들어온 것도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벌써 코스트코를 세네 번 다녀왔는데 영상을 못 찍고 오늘 간신히 시간을 냈어요. 이미 이 아비노도 하나 골랐고요. 4불 할인해서 14불. 세일할 때 하나씩 쟁여두는 거죠. 바디 로션으로는 이번 세일 순서가 세탈필이라 정기 세일 1월 20일까지 전부 5불씩 할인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통에 15불씩이니까 한 병에 7불 50, 가격이 일반 슈퍼보다 훨씬 좋잖아요. 클렌저도 하나 샀고 이 로션도 바디용으로 샀는데요. 바디나 얼굴에 두꺼운 크림을 쓴다 하면 이 크림류를 살 수도 있겠지만 세라비 세탈필 비교할 때 얼굴에는 두꺼운 세라비 크림은 쓰게 되는데 이 세탈필은 제가 얼굴용으로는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가족들이 바디 로션 찾을 때 이런 세탈필이나 아니면 아비노 이런 거 하나씩 줄 수 있습니다. 토리든 히알루론산 세럼, 요건 1월 15일까지 6불 할인해서 23불이네요. 30ml가 아니라 50ml이고 두 병에 23불이면 가격 나쁘지 않습니다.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트레할로스 베타인, 알란토인 같은 피부 진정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피부 진정 보습용 세럼이라고 할 수 있고요. ROC SPF 30 들은 거, 요게 비타민C 버전을 제가 두 팩인가 요런 가격에 샀을 거예요. 지금 20불인데 히알루론산 버전도 하나 사갔는지 <laughs> 여기 왔다 갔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제가 이걸 하나 산 것도 같고 나중에 카트 찍은 걸 보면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걸 선크림으로 보느냐 로션으로 보느냐, 그냥 moisturizer 로션으로 보는 거죠. 아침에 로션을 바르고 선크림을 따로 바르지 않는다 할 때 유기자차 스크린 4개 들어있는 자외선 차단되는 히알루론산 크림 발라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바르고 밀린다 하실 수가 있는데 약간 끈적한 수분 제형 세럼을 바르고 이렇게 SPF 들어있는 로션 바르면 좀 밀릴 수가 있거든요. 이 moisturizer 바르기 전에 뭘 발랐느냐도 그렇고 무기자차가 아니라 유기자차 성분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이게 자외선 필터가 어쨌든 들어있는 거니까 그 점은 참고하셔야 됩니다. 문질러 바른다기보다 피부에 살짝 얹어서 두드리듯 발라줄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막판에 가장 많이 산 게 이 올레이 파워 세럼인데요. 4개인가 사고 그 다음에 왔을 때 하나 더 사서 총 5박스를 사서 그러니까 10개를 갖고 있는 거죠. 가격은 20불 clearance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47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두 병에 47불이다. 두 병에 20불, 그러니까 한 병에 10불이다 하면 슈퍼마켓 세럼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 올레이 주황색 병에 들은 크림과 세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반 슈퍼에 비싸기 때문에 제가 이걸 안 사고 버티다가 그러니까 이제 최저가라고 보고 많이 샀는데 예전에 그 오렌지병 세럼과 다르더라고요. 이건 뭔가 조금 더 강력한 느낌이 듭니다. 들어있는 성분은 이전과 비슷한데 이 세럼 재질도 뭔가 약간 반짝거리게 해놨고 niacinamide, lactic acid, 펩타이드와 trioethyl ascorbic acid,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이게 PEG도 들어있고 전형적인 슈퍼마켓 배합인데 brightening serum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단 제가 작년 말에 피부를 약간 뒤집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뒤집으려고 뒤집은 건 아닌데 그러니까 오돌도돌 뭐가 나면서 장벽이 무너진 상태로 지금 한 달째 버티고 있어서 그럴 때는 이런 세럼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새해 영상이 어떤 순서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뒤집어진 피부 회복하는 영상이 아마 이 코스트코 영상 전에 업로드 되었을 수도 있는데요. 작년 1년 내내 장벽을 튼튼하게 지키고 있었고 뭐 저런 lactic acid뿐만 아니라 글리콜산 같은 센 AHA나 레티놀 고함량 이런 걸 다 발라도 멀쩡하던 피부가 그러니까 무슨 이유에 걸렸는지 한번 장벽이 무너지니까 나이 들수록 회복이 쉽지 않더라고요. 지금 거의 어찌어찌 나아가고 있습니다. 순한 클렌징을 해야 되는데요. 뉴트로지나에서 신제품으로 보이는 클렌저가 있습니다. Cream to foam 클렌저, 타겟이나 일반 다른 마켓에 아직 보이지가 않는 제품인데요. 두 병에 15불입니다. 민감성 피부용이고 이게 폼 형태라 약간 더 선크림이 잘 지워질지 모르겠네요. 이 제품은 두고 보도록 하고요. 로레알 볼루미너스 마스카라. 요거를 진짜 십몇 년 전에 <laughs> 썼던 그런 제품 같은데 가진 눈썹이 많으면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3개 들어서 10불인 거예요. 일반 슈퍼와 비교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글로텍 거울은 항상 clearance가 나와요. 지금 이게 20불이잖아요. 제가 요거 작은 버전 얼마에 샀습니까? 훨씬 저렴하게 산 게 기억이 나는데요. 5, 6불 그랬던 것도 같아요. 뉴트로지나 acne 패치 72개가 들어서 17불이면 가격이 어떤가? 아마존에서 제가 산 것보다 저렴한 것 같지가 않아요. 72개면 꽤 오래 쓸 것 같지만 여드름이 하루에 평균 3, 4개 난다? 이거 금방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hydrocolloidal 패치가 어떤 역할을 하냐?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화농성으로 올라올 때 유분, 피지, 화농을 약간 빨아들여 준다는 거죠. 상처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쉽게 낫게 해준다. 효과가 있느냐?
붙여놓는 게 낫습니다. 여드름이 뭐 하나 났다 그럼 손으로 건드릴 확률이 높잖아요. 아예 붙여놓는 게 낫고, 세안하자마자 연고를 바르고 연고가 매트하면 이걸 바르고 그 위에 스킨케어를 하는 게 나아요. 세럼, 로션을 다 바르면 이 패치가 잘 달라붙지 않습니다. 코스알엑스 세럼이 1월 15일까지 8불 할인해서 30불에 나왔는데요. 조그만 moisturizer를 주긴 하지만 이게 한 병당 15불이면 그렇게까지 저렴하냐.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최저가 세일할 때에 비해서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아마존 100ml, 요거 하나는 130ml라 30ml씩 더 주지만 요거는 조금 더 세일을 기다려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때가 sunscreen 사기의 적기인데요. 뉴트로지나 스프레이 sunscreen 두 병에 8불 97, 최저가죠. 이게 세일에도 10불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나 알바보테니칼 이런 거 쟁여놓은 게 많거든요. 이 올레이 크림이 저 ROC moisturizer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게 SPF 15짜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SPF 40에 세라마이드 들어있는 조금 더 향상된 버전이 나왔습니다. 세일 안 하면 두 병에 30불이잖아요. 물론 이 제품이 용량이 2배 이상 큽니다. 두 병 들어서 30불도 나쁘지 않지만 작년에 제가 SPF 15인 것도 지금 <laughs> 이걸 세일했을 때 샀을 거거든요. 그것과 ROC 그 비타민C 로션을 선크림 잘 안 바르는 분에게 주고 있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유기자차 스크린 4개가 들어있습니다. 아침에 로션 바르고 SPF 40 바르겠다 하면 대용량 가성비 좋은 moisturizer 세일할 때 구입해 줄 수 있고, 저처럼 무기자차 두껍게 바르는 사람에게는 요게 별로 효율성이 없습니다. 큐팁 2불 할인해서 7불 49인데요. 아, 요게 남았나? 작년에도 세일할 때 <laughs> 요걸 산 기억이 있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라든지 바셀린을 떠서 바를 때라든지 뭐 기타 등등 <laughs> 필요한 일이 있는데요. 이건 집에 재고 남아있는 걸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MCT 오일을 3병인가 쟁여서 한 병을 다 먹었더라고요. 2병이 <laughs> 남아있습니다. 20불이지만 이것도 5불씩 할인할 때 사둘 수 있죠. 요즘엔 제가 계란 후라이도 그냥 MCT 오일에 해먹고 요리를 마무리하고 오일을 좀 더 뿌려주고 싶을 때 MCT 오일을 뿌려 먹기도 합니다. 리퀴드 아이비 8불 할인해서 21불. 요것도 돌아가면서 세일을 하잖아요. 작년에 리퀴드 아이비도 샀고 프라임 가루에 타먹는 거 뭐 이런저런 종류 아이허브에서도 주문한 게 있는데 그때 운동 굉장히 열심히 하던 때는 이런 게 필요했는데 3시간 이상 뛰지 않으면 전해질 음료를 굳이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괜찮더라고요. 이 제품 세일하네요. 이건 1월 9일까지 세일입니다. 샐러드 담기 편한 모양이에요. 드레싱통 따로 있고 토핑 넣고 여기는 풀만 넣으면 되니까 샐러드를 신선하게 먹을 수 있다. 유리병이기 때문에 bake되고 microwave 안전하게 넣을 수 있고 얼릴 수도 있고 dishwasher top shelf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샐러드 도시락을 얼마나 쌀 것이냐. 정말 딱 이런 식단으로 가겠다, 샐러드 식단으로 가겠다 하면, 이렇게 드레싱 따로 싸서 사무실에 가서 먹겠다 하면 그럴 경우에는 유용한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레고 botanical 시리즈 중에 그러니까 대나무 화분이냐 난 화분이냐 미니 사이즈고 가격은 22불입니다. 여기 조약돌까지 디테일이 있네요. Simple Mills almond flour cracker 3불 할인해서 7불입니다. 작년에 브라우니 맛 버전 나온 거, 그걸 우유랑 맛있게 먹긴 했는데 그러니까 어린이들에게 간식 주기에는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protein bar를 맛으로 먹는다고 할 때 이 트루바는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기존 먹던 언리얼이 아니라 아이허브에서나 주문하던 새로운 간식이 들어왔습니다. 세 종류 들어있고 이게 M&M 같은 거, 스니커 같은 거, 요것도 리스 같은 거. 이건 지금 14불 89이네요. 원래 먹던 이 코코넛 바는 하나에 70칼로리, 설탕이 3g 들어있고요. 이것들은 칼로리는 80, 50, 90 이런데 설탕은 5g에서 6g 들어있습니다. 다른 일반 초코바에 비해서는 설탕 함량이 낮지만 새해가 밝았잖아요. Less sugar라고 해도 요 정도 간식도 이제 저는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1월 초에야 무슨 말을 못하겠습니까? 간식을 뭘 먹냐도 이게 시기별로, 나이별로, 연대기별로 바뀌는데 한때 가지고 다녔던 카인드바, 이제 요것도 제가 지나가는 아이템이 됐고 이 미니 산 게 남아있거든요. 아무도 안 먹네요. 와일드 신제품 protein chip이 보입니다. 10g의 protein이 들어있다? 얼마를 먹으면 10g일까요? 25개를 먹으면 170칼로리에 탄수화물 6g, 거기에 설탕도 거의 들어있지 않고 protein이 10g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료가 뭐냐? 요건 치킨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유로 왜 돼지 껍질을 <laughs> 튀겨놓은 칩들이 있잖아요. 항생제에 들어있지 않은 치킨이다. Cayenne pepper 이런 seasoning이 되어 있는데 역시 sunflower 오일에 튀겨놓은 거라 그냥 요것도 저는 지나갈 건데요. Chicken breast에 egg white 들어있고 bone broth다. 이게 좋지만 지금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오일에 조금 더 민감해지도록 하겠습니다. Sunflower, safflower, 콩기름 또 뭐 있죠? 저희가 안 먹는 오일들 있잖아요. 외식 가면 피할 수 없는 그 모든 오일을, 그러니까 1월이라 조금 외식도 자제하고 집에서 건전하게 보내자 할 때 피해야지 12월 달에 다 먹은 걸 1월 달부터 또 계속 먹을 수는 없습니다. 돌아가면서 하는 콜라겐 펩타이드 세일 중에 2번이 바이탈 프로테인 차례거든요. 1월 20일까지 6불 할인해서 24불입니다. Flavor 없는 맛이 있고 이제 초콜릿 맛이 있는데요. 집에서 사골국을 내려 먹는다? 그럼 이런 게 필요 없죠. 하루에 단백질을 100g 이상 먹는다? 그러면 이런 걸 안 먹어도 되는데 하루에 단백질 100g 이상 먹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단 세 끼를 다 먹게가 안 되니까, 또 육류를 그렇게 많이 먹게도 안 되니까 이런 보충제를 먹을 수도 있는데, 한 해를 정리하면서 식단도 다시 잘 정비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집에 한 두 통의 콜라겐 펩타이드가 남아있는데, 그러니까 고기를 못 먹은 날 뭐 요거트에 타서 먹거나 뭐 쉐이크 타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식사를 잘 한 날은 이런 보충제 파우더들은 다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간식으로 먹는 프로틴이 요건데, 지금 운동을 두 클래스 가면 한 클래스 가고 기운 떨어질 때 이걸 먹지만 이것도 질리면 첨가제 많이 든 프로틴 바는 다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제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번 세일이 all이잖아요. 5불 할인해서 14불 89. 이코스가 5불 할인할 때 그때 많이 사면 좋고, 17불이지만 225번을 돌릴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이 all은 158번을 돌릴 수 있다. 그렇게 따지면 이 코스를 사는 게 나쁘지 않아 보이지만 코스트코에서는 이 두 종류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Multigrain 크래커도 사다 놨기 때문에 너무 심심하다 하면 몇 개씩 크런치하게 씹어 먹고 있습니다. 레서 이블에서 팝콘 말고 체다볼이 들어왔는데요. 가격은 7불이고요. 이게 아보카도 오일에 만들어 있고 다른 이런 <laughs> 볼들보다는 성분이 괜찮을 수 있는데 레서 이블에서 스낵을 산다? 그럼 팝콘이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더 괜찮습니다. 이 볼더 낱개 포장을 샀었는데 대용량이 나왔잖아요. 아보카도 오일에 튀겨놓은 감자칩. 일반 sunflower 오일 튀겨놓은 칩보다는 괜찮은데 이게 굉장히 기름지단 말이에요. <laughs> 포테이토를 두껍게 썰어놔서 씹히는 맛도 괜찮고 14개에 150칼로리에 탄수화물 16g에 설탕은 당연히 없고요. 딱 감자와 아보카도 오일, sea salt 들어서 감자칩이 필요하면 요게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는데 오픈하면 산화되어 있는 것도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낱개 포장인 것도 좀 묵으니까 뭐랄까 신선도가 떨어졌다고 해야 될까? 이거는 한번 열었을 때 사람들이 다 먹고 끝낼 수 있는 무슨 파티 모임이나 그런 데 적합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 언제 Costco에 그 steel cut oat 팔 때가 참 좋았는데요. 제가 요즘 키노아는 밥에 잘 안 넣고 farro에 완전 빠졌죠. farro 한 컵 넣고 렌틸콩 2컵 넣고 해서 거의 lentil인 거죠. 그렇게 밥을 하면 그 farro 씹히는 맛 때문에 맛있게 밥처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두부랑 가지 구워서 점심을 먹었거든요. 백세관리 클럽도 새해를 맞이했기 때문에 새해 스킨케어라든지 멘탈 관리라든지 식단 관리라든지 이런 영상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올해는 키토 저탄수식에 100% 의존하지 않고 양질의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골고루 먹으려고 합니다. 언젠가부터 팔았는데 작년, 재작년부터 눈에 훨씬 많이 띄인 게 이 미국 마켓에 bone broth가 엄청나게 많이 팝니다. 이거는 강황과 생강 들은 거, 그러니까 맛도 조금 다양하게 나오는 거죠. 그냥 이 뼈국물을 원샷한다, 무슨 맛이 있겠어요? 커클랜드 chicken broth도 있고요. 이렇게 가루로 내서 타먹어라 하는 게 있는데 12개의 가격이 9불 89. 이 bone broth들이 그렇게 저렴하지도 않은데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아, 사골이 얼마나 건강식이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분기별로 끓이려고 합니다. 지난 사골 끓인 거 얼려놓은 걸 가지고 떡국도 끓여줬거든요. 스팸이 세일을 하는데요. 6불 할인해서 16불. 요게 이제 이번 세일이죠. 비상용이다 하고 샀지만 사다 놓으니까 몇 번 먹게 되더라고요. 2025년에는 안 사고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스팸도 세일을 하네요. 이것도 1월 20일까지 6불 할인해서 17불 89입니다. 고추장 스팸 맛을 보신 분들은 신랄한 후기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디존 머스터드와 whole grain 머스터드 두 병 들은 게 8불이네요. 디존 머스터드 트레이더 조에서 산 걸 몇 병 가지고 있는데 그때 왜 머스터드를 많이 샀을까요? 아, 샐러드를 먹으려고 산 거죠. 겨울이 되니까 그렇게 샐러드를 많이 먹게가 되지 않더라고요. 이 초준 치킨 소스 후기 드릴까요? 그러니까 집에 그렇게 치킨 너겟을 많이 튀겨 먹지 않는다면 우리 집에선 활용도가 별로 <laughs> 높지가 않습니다. 물가가 굉장히 올랐다고 하는데 제가 그동안 실감을 못한 게 뭔가 이 마켓 접근성이 좋으니까 코스트코에서 세일하는 걸 사거나 뭐 퍼블릭스에 가서 하나 사면 하나 공짜를 사거나 <laughs> 이럴 때는 몰랐는데, 바쁠 때 그냥 와서 뭘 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마요네즈 같은 거 그냥 사니까 가격이 30% 더 비싼 거예요. 꼭 필요한 걸 세일할 때 사면 30% 정도 물가가 오른 걸 잘 체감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 세일하는 것을 사서 쟁였을 때 주의할 점은 잘 안 보이는 데 두면 묵혀서 그냥 <laughs> 뭐랄까 날짜가 지날 수 있다는 거죠. 이 김을 냉장 보관하니까 이 밑으로 내려오니까 이게 굳은 거 파먹기가 어려워서 제가 지금 좀 실온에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미리 좀 긁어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냉장 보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올리브 오일 세 종류가 들어왔습니다. 이게 완전 처음 보는 건 아니고 타겟에도 팔고 월마트에도 파는 종류인데요. 가격은 두 병에 22불입니다. 올리브 오일을 몇 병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싱글 오리진이고 쿠킹 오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페인에서 온 빵 후기 드릴까요? 이게 일주일이 지나도 똑같이 촉촉합니다. 뭔가의 보존 시스템이 있겠죠. 맛이 나쁘진 않은데, 그러니까 누텔라 잼 같은 게 들어서 굉장히 단편이에요. 뭐야, 며칠 안 온 사이에 이게 엄청난 그런 신년 과자 세트들이 있네요. 작년에 무슨 오리알 들은 이런 페스트리도 샀는데 이게 지금 황제가 먹는 간식 이런 게 쫙 나와 있습니다. 종류도 많은데요. 이게 새해라고 들어온 거겠죠? 뭐 문과자 이런 거 지금요 완전히 분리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건전한 기분일 때는 예전에 이런 걸 어떻게 먹었지? 그런 기분도 듭니다. 이게 24불이지만 곧 세일 나올 걸로 보이네요. 이게 뭐랄까 명절 새는 그런 기분인데, 제가 사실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갈 수 있는데 먹고 싶은 게 하나 있긴 있었거든요. 13불짜리 카스테라요. 이거 아니고요. 이 13불짜리 하얀 빵. 요게 아시안마켓에 가면 하나씩 낱개로 파는 건데, 이게 쫄깃하고 달달한 그런 식감이 있는 달지 않은 빵인데, 새해에는 잡곡 밥순이는 될지언정 빵순이에서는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코코넛 롤 이런 거 좀 사갔고요. 지금 할인해서 5불 59입니다. 아마 세일 끝날 때 요건 좀 사다 놓을 것 같아요. 뭔가 주변 사람들 복지도 생각을 해야죠. 초콜릿 발라져 있는 것도 나왔는데 요건 가격이 8불이고요. 요렇게까지 뭘 맛을 더 느껴야 되냐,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보양 삼계탕 가격은 16불, 요게 한 봉지당 8불, 실온 보관이면서 자그마치 2026년 3월까지니까 굉장히 오래 보관된다고 볼 수 있고, 봉지채 끓는 물에 데우지 않고 그냥 이렇게 열어서 끓이는 게 더 나은 거죠. 뭐 전자레인지 조리할 수도 있나 봐요.
약 3인분? 이거 하나로 3인분을 먹으란 뜻인가? <laughs> 아무리 봐도 저희 집에선 1인당 한 봉지일 것 같은데요. 전체 800g인데 240g의 영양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한 3, 4배를 곱해야 되는데 탄수화물 9g, 30g 이상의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것이고 단백질이 18g 곱하기 3.5니까 성분도 딱 실재료만 들어있거든요. 이건 구입해서 먹어보고 약간 더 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반찬으로 그냥 이 피클을 먹어요. 저 sauerkraut가 그렇게 맛있냐면 그렇지도 않고 뭔가 반찬으로 이런 오이 피클을 먹는데 이 코스트코 피클이 가격도 7불이고 맛 나쁘지 않습니다. 마늘 참기름에 무친다 이렇게 한식처럼 너무 맛있게 먹지 않고 약간 밋밋한 맛으로 먹어주는 거죠. 종갓집 김치가 새로 들어오면 맛이 있고 이렇게 푹 익으면 <laughs> 당연히 맛이 없는데 그러니까 피클 먹듯이 볶은 김치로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 자그만치 5불이나 할인해서 4불이라는 건 이게 거의 곤죽 상태라는 거지만 코스트코에 파는 정어리 통조림 있잖아요. 그거와 김치 소량을 넣어서 먹으면 그 정어리를 단백질로 섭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게 뭡니까? <laughs> 지금 꽃에 복자가 써 있어요. 복을 받으라는 꽃인가요? 사이즈가 작아서 실용적이진 않으나 뭔가 동양적이면서 botanical한 사기 그릇이고요. 10개에 10불입니다. 이렇게 디저트 볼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러나 오래 두고 쓰기에는 이 유리볼이 질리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새로 들어온 그릇 세트들도 많이 보이네요. Dinnerware, 요게 스크래치가 안 생길까요? 12piece짜리 가격은 20불. 볼 사이즈가 큽니다. 나이 한 살 더 먹으면서 느낀 게 시간이 정말 <laughs> 모자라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같은 시간에 굉장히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다면 이제 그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laughs> 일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새로 영상이 안 올라오는 동안 그 예전 막 5년 전 이런 관리 영상을 유튜브에서 또 추천하는지 그런 게 이제 보이는 것 같은데, 뭔가 헤어케어나 스킨케어나 이런 영상을 이전 걸로 보지 마시고 같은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최근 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도 제가 은근히 스킨케어 영상 업데이트해서 올려놓은 것들이 있어요. 유튜브가 저의 과외 활동이지 메인 활동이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상이 어떻게 올라갈지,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는 우르르 올라갈 수 있고 또 어느 시점에는 제가 다른 일에 매여 있을 수도 있지만, 한 해를 보내면서 제가 생각한 게 우리 백세관리 클럽은 모든 사람을 위한 채널은 아닙니다. 저와 함께 긍정생활 루틴을 하는 우리 백세님들을 위한 채널이고요. 제가 이쯤에서 100을 써서 <laughs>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채널은 하트를 날리는 게 아니라 100을 날리고 있는데요.
우리 백세님들 모두 100살까지 건강하게 또렷한 정신으로 행복하게 사시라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제가 100을 날릴 테니 백세님들도 댓글에 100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백세관리클럽을 제가 운영하고 있지만 우리 백세님들과 서로 안 보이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항상 서로의 긍정생활 루틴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봄이 되고 여름이 <laughs> 되고 가을이 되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1월달 무드로는 식단도 다 잡았고 운동 스케줄도 다 잡았기 때문에 건강식단에 맞는 리필을 사면서 지내면 될 것 같고요. 너무 과한 소스라든지 막 맛을 더 내기 위한 <laughs> 그런 활동은 자제할 생각입니다. 우리가 수년 전부터 함께 해온 것들이지만 2025년에 새로 리마인드하는 의미로 백세관리클럽에서 하고 있는 관리들, 피부관리, 헤어관리, 긍정 마인드를 위한 관리들의 영상이 순서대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새해에도 우리 백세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